안녕하세요. 오늘의 월요요정 조유리입니다. 오늘이 제 생일인데 여러분들이 제 생일을 많이 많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저도 제 해피 바이러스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 오늘의 월요요정 유리입니다. 여러분 밥은 드셨나요? 휴일이 지나고 벌써 이렇게 월요일이 됐는데요. 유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유리 보고 힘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위즈원. 오늘의 월요요정은 바로 저 유리였습니다. 월요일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노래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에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안녕. 오늘 노을이 너무 예쁘길래 찍어봤어요. 봄이 다가온 게 느껴질 정도로 포근한 요즘, 우리 위즈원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나요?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오늘의 월요요정은 유리입니다. 너무 빠르게 월요일이 돌아왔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나요? 저는 멤버들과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위즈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잘 보냈길 바라요. 저희 아이즈원이 위즈원의 하루하루를 매일 즐겁게 만들어드릴게요. 그럼 안녕. 위즈원 안녕, 유리입니다. 벌써 꿀 같았던 일요일이 지나고 이렇게 빠르게 월요일이 돌아왔네요. 제가 바로 위즈원 분들에게 제가 위즈원 분들에게 힘을 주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유리 보고 월요일도 힘내세요. 아자아자 파이팅!